짠.
짠. 역시. 근데 왜 우리는 퇴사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퇴사를 못 하는 걸까? 왜 못하는 거야?
돈, 돈, 야, 돈 때문이야.
돈이야, 돈. 모든 건 돈 때문이야. 그래.
그치, 맞아. 근데 사실 나는 그런 것도 있었어. 돈이, 당연히 뭐 첫 번째는 돈이겠지만, 근데 회사를 너무 그만두고 싶은데, 그러면 그만두면 뭐 하지? 이게 머릿속에 명확히 그려지지가 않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더라고. 그렇게 이렇게 어렵게 들어가고 일해놓고 결국은 그냥 그 일에 치여, 치여서 내가 그, 그 한 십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생각이 사라졌던 것 같아. 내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, 내가 뭘 하고 싶은지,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, 그냥 맨날 주어진 일을 쳐내고 이런 거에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고 이러니까, 그러니까 정말로 그게 난 너무 막막하고 그래서 되게 좀 내 스스로가 짠하고 안쓰러웠어.
음.
그래도 뭐라도 하고 싶은 게 있어야 꿈이라도 꾸고 그 뭔가 그림을 그려보고 계획을 세워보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타, 퇴직을 준비한다던가 할 수 있을 텐데 나는 참 그게 안 돼서 그나마 이제 지금은 조금이라도 아 그래 내가 요 분야에 관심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준비해 볼까 하는 이제 그런 그림을 그리고는 있지만 사실은 나는 돈도 돈이지만 내가 제일 퇴사할 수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였던 것 같아.
참 바람직한 퇴사의 그런 거다.
진짜?
나는, 난 진짜 무조건 일부터 십까지 난 돈이야.
<laughs> 돈.
음,
아유, 중요하지, 당연히.
아이, 그러니까 나는 사실 이제 신랑이 있으니까
음.
음,
나는 진짜 간단하게 생각해서 어, 신랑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집안 경제를 하면은 나 하나쯤은 안 벌어도 어찌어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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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. 우리 먹고 쓰는, 우리가 먹고 쓰는 것만이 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각종 경조사비와 각종 공과 <laughs> 금과 각종 세금을 생각을 하면은 진짜 신랑이 벌어다 주는 좀 돈만으로는 이게 생활이 안 되는 거야.
그게 쉬운 일이 아니야. 음. 그럼. 음.
애,
나까지, 어,
게다가 애기도 있잖아.
애도 있잖아.
어, 나까지 벌지 않으면 이건 진짜 안 돌아가는 거야.
어, 애기도 있잖아. 맞아. 맞아, 맞아.
뭐 여담이긴 하지만 뭐 이건 내 자랑일지도 모르지만 음,
어떻게 해봐. 자랑해봐.
뭐, 자랑 뭐,
어,
<laughs>
뭐야?
타임테이블 뭐 그 퇴, 퇴사일을 뭐 언제까지라고 했을 때 매년 자꾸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라고 한 게 근데 그때 이제 입주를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입주를 하거든.
응, 응. 아, 축하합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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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 언니 보소.
아, 축하합니다.
아니 입주를 하거든.
그 어렵다는, 그
아, 그 어렵다는.
근데 어렵지만 내가 들어갈 수가 없을지도 몰라.
어렵다는 일을 해내셨어요.
돈이 없어서.
<laughs>
아, 지금 중도금 치러야 되고, 잔금해야
그러니까 이제 중도금 치러야 되고 나중에 잔금 들어가야 되는데
그치, 그치, 그치.
되고.
요새 다들 알다시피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.
아, 그니까.
대출이 안 나오니까 이제
아하.
음,
오로지 내가 가진 돈 이렇게 여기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상황에서 그만두어 버리면 이제 그 일정에 차질이 생긴다는 거지 이제.
그치, 그치, 그치. 그럴 수 있지.
아, 되게 중요한
음.
어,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가 너무 진짜 그만두고 싶어가지고 지금 목구멍까지 차 올랐는데 그리고 신랑까지도 야, 너 그럴 거면 그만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못하는 것은 돈이다.
이슈구나. 음,
<laughs> 내가 진짜
너 지금 어쨌든 무주택자니까 청약에 당첨이 된 거잖아.
아, 그렇지.
근데 그랬으면 이제 청약이 당첨이 됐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는 순간 재산세 내는 사람이 된단 말이지.
아, 무서워
그 세금도
그치.
무서워.
그 세금도 또 어, 일 년에 두 번
일 년 두 번 나오잖아.
음.
나와요. 그래서 진짜 공동 명의로 해놓으면 남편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일 년에 두 번 나오는데 그 사실 뭐 그러니까 집 집이 그렇게 고가 주택에 살지 않으면 그게 뭐 부담하기 어마어마한 돈은 아니야.
아, 음, 음,
그러지는 않지만 그런데 어쨌든 내 의지와 상관없이 요즘에 계속 집값이 뛰고 있잖아.
음.
그 내 봉급은 같이 안 뛰는데 집값은 뛰고 재산세 같이 오르고 근데 나는 일을 안 해.
그니까.
이렇게 되면 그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?
그리고, 어, 그리고 내가 의도치도 않았는데 이게 만약에 종부세 걸리면 어떡해. <laughs> 막, 아니,
어머! 부럽다. 종부세
우와.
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
걱정할, 와.
우와.
그게 아니라, 저의 분양, 그 분양금은 얼마 안 되지만, 이제 자꾸만 집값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그 기준에 걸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면은, 그때는 그거 어떻게 보장할 거야, 또.
집값이 너무 오르니까, 맞아. 그러니까 이게 종부세 기준을 높여주던가, 사실 제일 좋은 건 월급이 늘어나는 거긴 한데, 뭐 물론 그것도 퇴직하면 의미가 없지만, 아무튼.
음. 여튼 그런 이유 때문에 절대 못 그만두지.
집 없, 집 없는 자로서 부럽기만 하네요. 종부세 걱정도 하시고.
<laughs>
<laughs> 저도 종부세 걱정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저는 뭐, 싱글이다 보니까 이게 또 어쨌든 명함이 있어야 되잖아요.
그렇습니다.
소속감도 소속감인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<laughs> 이
음,
음, 음,
대한민국에서 어쨌든 그래도 어디에 있는 누구 나 누구 과장 뭐라는 타이틀이 있어야 되는데
음,
음,
이 싱글인데 더 그런 게 있죠.
음.
어디 만약에 누구한테 소개시켜달라고 할 때도 소개팅 부탁하는데 뭐 하는 사람인데 이게 이거부터 나오잖아.
음, 음. 그러면 뭐 하는 사람이야? 그치, 보통 우리 이렇게 물어보잖아.
특히 나이가 있으면 더
그렇지, 음.
음. 아니면 어디 다녀?
응, 어디 다녀?
아직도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게 있지.
응. 그런 게 있는데, 아, 그냥 뭐, 직장 나와서 뭐, 그냥 뭐 준비한대요.
맞아.
이러면 이게 또 완전 끝나지, 끝나.
그치, 안 되지. 그치.
음,
그래, 맞아.
어, 음, <laughs> 그런 되게 현실적인 문제?
음, 음,
그래, 그런 것도, 음, 맞아.
그리고, 음, 엄청 크지? 나는 그런 게 되게 일단 소속감?
소속감
음,
음.
같은 거, 맞아.
그리고 나는 잠깐이지만 한 일 년 정도 조직이 없는 생활을 해봤어.
음, 그치, 그치.
음,
음,
퇴사를 하면서.
음, 음,
음, 음.
근데 그게 되게 정말 뭐 돈도 돈인데 뭐 당연히 그런 것도 되게 속상하지. 뭐 카드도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카드도 안 만들어주고 대출도 안 나오고
음. 아, 그치. 맞아, 맞아.
아, 그렇다.
음,
어 막 그런 되게
음.
그런 경험을 해봐서 아 진짜 나는 어디에 누군가가 아니면 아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또 어쨌든 그 거지 같은 상사고 뭐 동료들이 자체가 없다는 게 되게 외로 외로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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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모든 걸 다 내가 A부터 Z까지 다 알아서 해야 되고 막 그런 걸 한다는 게 되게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지.
아, 어, 음, 음,
그래서 그런 걸 경험을 했다 보니까 조직이 되게 거지 같은 부분도 있지만 조직이, 조직이 주는 안정감 그리고 우리가 월급 외에 생각보다 그 조직 안에서 뭐 사무실도 그냥 쓰고 뭐 그런 비품도 막 쓰고 뭐 프린트도 막 하고 예를 들면 이런
음. 그치, 그치. 음, 음,
<laughs> 소소한 거, 소소한 거.
되게 소소한 거 그거 근데 나오면 되게 그게 귀중하다? 그 프린터 하나 <laughs>
그치, 그럴 수 있지.
아,
하려는데 아이고 어디 집 뭐 집에 타도 그렇다고 프린터 살 수도
그치.
아, 그치.
없고 뭐 그런 되게 <laughs> 짜잘한 거
음, 그래.
음,
그런
생각해보면 나도 미스였으면 그런 고민 되게 많이 했어.
음, 음,
했을 것 같아, 나도. 음, 그럴 수 있어. 맞아.
그런 나는 고민이 있지.
음.
음.